규모는 전체 IT 시장의 규모의 한 3분의 1 정도인 1조 달러 규모로 성장했지만요. 우리나라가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은 1.8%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자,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IT 강국에 이어서 소프트웨어 강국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이 성장해 나갈 수 있게 기대해 보겠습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 이제 당신이 갖고 있는 상상의 한계를 뛰어넘어라. 톡톡 튀는 생활 속 상품들의 총집합, 생각을 바꿔라. 톡톡 아이디어 상품. 현관문을 향한 수상한 시선. 정체불명의 남자가 현관문을 향해 걸어옵니다. 현관에 도착한 그는 갑자기 무시무시한 도구로 문을 부수기 시작.
뭐예요, 지훈 씨? 도둑 아니에요? 도둑? 도둑 잡아라! 도둑!
아, 저런 과감한 도둑이.
비명소리에 도둑이 더 놀라는데요?
네, 이처럼 아예 문을 망가뜨리는 수법 때문에 디지털 도어락도 더 이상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나온 아이디어가 바로 현관 보안장치. 이렇게 보여도 스테인리스 스틸 강판으로 만들어져서 무척 튼튼하다고 하는데요.
4년 전에 저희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그 주키하고 보조키를 전자키로 다 바꿨습니다. 그런데 황당하게도 3개월 만에 다시 도둑이 든 거예요.
어쩜 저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원인이 뭔가를 보니까 문하고 문틈 사이에 공간이 존재하고 날개 부위가 약하니까 거기다가 도구를 집어넣어가지고 문을 부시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설치는 아주 간단합니다. 보안장치를 설치할 곳에 살짝 대보고 문이 잘 닫히는지 확인한 후 구멍에 볼트를 끼워 고정시키면 완성.
네.
아니, 장치를 덧대서 문이 잘 안 닫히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괜찮네요.
예.
틈도 많이 없어졌고요.
그렇죠. 일반 문이 쇠도구에 얼마나 취약한지 실험해봤는데 몇 번 힘을 가하자 이렇게 종이가 구겨지듯 쉽게 문이 망가집니다.
어.
어머, 세상에, 저렇게 문이 쉽게 열려요?
네.
어머나.
자, 그렇다면 보안장치를 설치한 문은 어떨까? 장치가 틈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도구 자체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어쩌면 저기 도구가 너무 커서 그런 걸지도 몰라요.
어.
예?
그래서 더 작고 뾰족한 도구로 체인지 어떨까요? 문틈에 도구가 들어가긴 하지만 스테인리스 강판이 단단해서 쉽게 열리지 않는 거죠. 그래도 안심할 순 없습니다. 젖먹던 힘을 끌어모아 다시 한번 도전. 건장한 성인 남성이 문에 매달려 낑낑대도 쉽지 않습니다. 자, 2명, 3명이 있는 힘을 짜내 열어보지만 절대 열리지 않는 문. 튼튼하죠. 이제 가정 절도범은 내게 맡겨라. 사소하지만 기발한 생활 속 아이디어 현관 보안장치였습니다.